인공지능이 뭔지 알아요?
네, 예전에 중요한 정보나 자료들 차곡차곡 쌓아서 입력해둔 기계 같아요.
경험을 해본 적 있을까요?
네, 집에서 인공지능 스피커와 아빠와 같이 챗GPT랑 저 핸드폰으로 그 빅스비 구글 어시스턴트 사용해봤어요.
요즘 아무래도 학교에서도 에듀테크라는 기술을 많이 활용하고 있어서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를 수업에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AI와 뭐 토론을 하거나 혹은 국어 수업에서는 뭐 맞춤법이라든지 글쓰기, 이런 창작 이런 업무들을 학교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노우 앱에서 제 사진을 넣으면 증명사진 형태로 저만의 아바타가 생성되더라고요. 저랑 너무 똑같이 생기기도 했고 증명사진 형태니까 굳이 증명사진을 찍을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대학생 신분이다 보니까 제가 과제나 논문을 쓸 일이 많은데요. 챗GPT를 사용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작성을 하면 보완을 해주고 개선된 아이디어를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신기했어요. 말해주면 바로 대답하니까 기계들이. 개로 주인공인 얘기 만들어달라랑 축제 같은 유래 같은 걸 물어봤어요.
취업 같은 부분에 있어서 자격증을 되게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그 자격증 관련된 문제의 정답이라든지 아니면 자격증 관련 지식도 챗GPT에 많이 물어보곤 합니다.
AI 연구개발에 앞장서고 있는 해외 주요 빅테크 기업들, 챗GPT가 출시한 지 6개월이 지난 지금 우리 삶의 가장 핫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 AI, 인공지능. 이처럼 몇 년 사이 눈부신 속도로 발전한 인공지능 기술이 우리 삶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게 기술이거늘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 피해를 입고 있는 사람과 기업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날이 갈수록 우리의 일상에 들어온 인공지능 영역이 넓어지면서 우리의 미래 사회는 인간과 인공지능이 상호작용하며 발전해 나가야 한다는 사실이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국표원을 필두로 인공지능 표준화 전략 마련에 나섰는데요. 지난 4월 독일에서 열린 인공지능 ISO 국제표준화 회의에서는 인공지능 경량화 프레임워크, 인공지능 시스템을 위한 인공지능 추론 프레임워크, AI 시스템에서 자연어 처리 분석 방법, 인공지능 윤리 유스케이스 템플릿, 인공지능 시스템을 위한 성능 지표 활용 사례 등 AI 국제표준 5건 제안 성과를 얻기도 했고요. 다가오는 10월 오스트리아에서 열리는 인공지능 ISO 국제회의에서는 국제 전문가 지지를 확보해 정식 표준안을 제출할 예정이라고 해요. 우리나라가 치열한 국제표준 경쟁 속 국제표준화를 선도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AI 표준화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으로 꼽히는 AI 윤리 분야.
지난 6월 14일 AI 윤리에 대한 첫 번째 국가 표준이 제정됐습니다. 인공지능 제품 서비스 개발 시 윤리적으로 고려해야 할 항목과 자가 점검 방안이 표준화돼 제시된 건데요. 현재 발표된 인공지능 윤리점검 유스케이스 10개 항목, CCTV, 교육 서비스, 배달 어플, 은행카드, 카메라, 채용, 챗봇, 헬스케어, 인공지능 스피커, 자율주행 서비스. 이 표준은 인공지능 기술의 발달이 불러일으킬 사회 변혁에 대비하기 위해 각종 윤리 문제를 사전에 예측하고 방지해서 인공지능의 신뢰성을 보장하는 데 활용될 예정이에요. CCTV를 예로 들어 유스케이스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CCTV는 사생활 침해 및 인지 오류 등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먼저 심각, 경미, 양호로 나눠서 심각성 수준을 점검할 수 있고요. 서비스 제공자, 사용자, 개발자로 나눠서 인공지능 윤리 책임 주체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버전 관리, 관련 제품 및 서비스, 대표적 기능 설명을 기록해두죠. 그리고 발생 가능한 윤리적 문제에 대해 기술합니다. 단계별로 윤리적 문제가 발생 가능한 시나리오 및 주요 검토 요소를 과정별로 체크해 볼 수도 있는데요. 이해 관계자를 명확히 설정하기도 하며 공통으로 적용되는 유스케이스 윤리 항목 점검표를 두고 기준에 적합한지 여부를 파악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인공지능 제어를 위한 윤리 항목을 정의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윤리기준 국제표준화를 위해서도 다양한 케이스를 수집해서 국제표준 제정의 기틀을 마련하고 있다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믿을 수 있는 KS 표준이 탄생할지 기대가 됩니다. 빨라지는 기술 발전의 속도에 따라 그에 알맞는 기술 규제 기준은 필수 중에 필수. 우리나라 인공지능 표준화가 국제 표준이 되길 바라보면서 앞으로 좋은 소식이 많이 많이 들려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